혹시 2학기 학부모 상담 하셨나요? 대면 상담인가요? 전화 상담인가요? 난생 처음 겪고 있는 코로나 상황 속에 2020년 2학기 학부모 상담할 때 꼭 기억해야 할 7가지 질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2학기 학부모 상담을 할 때 학부모님들이 꼭 기억했다가 담임 선생님께 물어봐야 하는 7가지 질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코로나 상황에서 1학기 때처럼 대면 상담보다는 전화 상담을 진행하는 곳이 훨씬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7가지 질문을 잘 기억했다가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올해는 사회 전반에 걸쳐서 많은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학부모 상담도 보통 1학기와 2학기 한 번씩 실시하는데, 제가 근무하는 학교의 경우 1학기는 전화 상담을 실시했고 2학기 상담도 전화 상담으로 할 확률이 높습니다. 학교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 대면 상담이 가능하다면 대면 상담을 꼭 하시기 바라고, 전화 상담으로 진행될 경우 상담 자체를 포기하지 마시고 전화 상담이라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상담이든 상담을 진행할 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7가지 질문을 꼭 기억했다가 반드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온라인 수업으로 고생이 많으시죠? 첫 번째 질문은 조금 부드러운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나는 교사의 수고를 알고 있다 인정해주면서 시작하면 좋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 누구나 다 힘들지만 교사들의 경우에도 온라인 수업 자료를 준비하고 등교 수업 때에는 마스크를 쓴 채로 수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단순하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건 괜찮은데 또 마스크를 착용해서 잘 안 들릴까봐 큰 소리로 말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에 대해서 학부모님들이 공감하면서 전화 상담을 시작하면 교사도 사람인지라 우호적인 분위기 속에서 원활하게 전화 상담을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 아이의 학습 수준은 어떤가요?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 학습 부진이 발생한 과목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인하여 아이들의 학습 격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건 엄연한 사실입니다. 팩트예요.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의 학습 수준이 어떤지, 어떤 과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그것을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담임 선생님입니다. 학교마다 온라인 수업과 등교 수업을 진행한 방식이 다르지만 아이들이 등교했을 때 수행평가, 단원평가를 본 경우가 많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사들도 아이의 기초학력에 신경을 쓰고 평가를 통해 그 부분을 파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아이의 학습 수준이 높다면 꾸준하게 그것을 유지하도록 하면 됩니다. 문제는 아이가 영어나 수학 혹은 다른 부분에서 학습 부진이 있다면 반드시 그것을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먼저 학부모 상담을 할 때 우리 아이의 학습 수준과 부족한 과목 등에 대해서 꼭 담임 선생님께 물어보고 의견을 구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 아이의 과제 충실도는 어떤가요? 이건 등교 수업과 온라인 수업에 모두 해당합니다. 특히 온라인 수업을 할 때 과제가 많은 학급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과제하는 것을 보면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정성껏 시간을 들여서 제대로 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대충 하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물론 아예 과제를 하지 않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오늘 온라인 수업 잘 봤니? 숙제도 다 했어? 라고 물어보면 아이는 항상 그럼 이미 다 했지! 라고 이야기하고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 영상을 봅니다. 사실 부모님들은 아이의 과제 충실도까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등교 수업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제를 충실하게 한다는 것은 아이의 성실성과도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학부모 상담을 할 때 우리 아이의 과제 충실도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넷째, 우리 아이의 수업 참여도는 어떤가요? 수업 시간에 집중은 잘하나요? 올해는 특이하게 아이들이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주로 하고 학교에는 가끔 나오니까 기본적인 수업 태도가 엉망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 4학년과 올해 3학년을 비교해보면 수업 태도 측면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수업 시간 앉아있는 자세가 불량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엉덩이를 앞으로 빼고 의자에 기대어 있는 아이. 수업을 이렇게 들어요. 한쪽 다리를 의자에 올리고 앉아있는 아이, 다리를 꼬고 있는 아이, 수업 시간 엎드려 있는 아이. 이게 저희 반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반, 다른 학년, 다른 학교 선생님들도 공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봤더니 아이들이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볼 때는 편한 복장과 자세로 수업을 봅니다. 심지어 누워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학교에 와서 수업을 들으려니 답답하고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그렇게 생활하는지 잘 모르시죠. 또한 올해는 유난히 아이들이 수업 시간 집중력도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수업에는 잘 참여하는지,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지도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우리 아이의 친구 관계는 어떤가요? 특별히 사이가 안 좋거나 다툼이 많은 친구가 있나요? 이건 학부모 상담할 때 꼭 물어봐야 하는 필수 질문인데 올해의 경우 만족할 만한 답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워낙 온라인 수업 기간이 길었고 학교에서 모둠 활동도 못하고 음악 노래 부르기, 체육시간 단체 활동도 못하며 급식도 칸막이 사이에서 먹으니까 아이들끼리 함께하는 활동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교사도 세부적인 친구 관계까지는 파악하고 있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아이들이 단짝 친구들끼리 소소하게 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단짝 친구 정도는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질문은 하되 교사의 대답에 너무 큰 기대는 버리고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선생님이 본 우리 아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부모님이 봤을 때는 우리 아이가 한없이 어리고 문제가 많고 잘못된 점들만 많이 보이는데 교사 입장에서는 부모님이 보지 못한 장점을 봤을 수도 있습니다. 평소 잘못을 지적하는 것보다는 칭찬이 중요하고 부모가 보지 못하는 아이의 객관적인 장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아이의 장점이 무엇인지 물어보시고 집에서도 아이의 장점을 많이 이야기하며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우리 아이가 앞으로 보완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이건 특정 과목이 될 수도 있고 생활 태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2학기이고 또 내년이면 한 학년이 올라가야 합니다. 지금 이 코로나 상황이 언제 종식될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아이에게 부족한 점이 무엇이고 그것을 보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해서는 담임 선생님과 함께 고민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어떤 아이는 공부는 잘하는데 공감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떠들거나 시험에서 많이 틀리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난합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하니까 커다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 아이는 나중에 공부만 잘하고 주변에 친구가 없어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아이는 머리는 좋은데 집중력이 극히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산만하고 다른 친구가 무엇을 하는지 참견합니다. 그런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 교사와 학부모님이 함께 보완점을 찾아 나가셔야 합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2학기 학부모 상담 때 꼭 해야 할 7가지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째, 온라인 수업으로 고생이 많으시죠? 둘째, 우리 아이의 학습 수준은 어떤가요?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 학습 부진이 발생한 과목은 없나요? 셋째, 우리 아이의 과제 충실도는 어떤가요?
넷째, 우리 아이의 수업 참여도는 어떤가요? 수업 시간에 집중하나요? 다섯째, 우리 아이의 친구 관계는 어떤가요? 특별히 사이가 안 좋거나 다툼이 많은 친구가 있나요? 여섯째, 선생님이 보는 우리 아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마지막 일곱 번째, 우리 아이가 앞으로 보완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누구나 커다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에서도 우리 아이들은 공부를 해야 하며 내년에도 학교 생활을 잘 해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알려드린 7가지 질문을 잘 활용해서 2학기 학부모 상담 때 적절하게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